쇼핑의 천국인 나트랑. 나트랑 여행을 하면서 다양한 것들을 살 수 있었어. 말린 과일과 건어물부터 향긋한 커피와 차 등 다양한 먹거리 식품들과 효도 상품으로 좋은 건강보조식품, 그리고 손수 만든 이쁜 수제 라탄 제품들까지 여행 선물용으로 너무 좋은 매력적인 상품들이 참 많았지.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란 사실. 나트랑의 쇼핑의 한쪽엔 바로 의약품이 있어. 왜 이렇게 쇼핑할 때 약을 많이 사가냐고? 그 이유는 바로 베트남에서는 의약품들이 엄청 싸기 때문이야. 약의 가격은 각국의 의약품 규제나 유통의 상황, 생산 비용에 따라 가격이 달라져. 이러한 다양한 이유들로 베트남은 약을 정말 싸게 살 수 있지. 또한 의약품은 국제적인 제약회사들이 생산을 하기 때문에 성분 차이도 별반 다르지 않아. 베트남은 의약품을 생산할 때 성분이나 품질 관리에 엄격하게 규제를 하고 있고, 베트남의 다양한 제약회사들은 GMP 인증들을 다 받고 있어서 걱정할 필요가 없어. 그러니깐 싸다고 혹은 조금 달라 보인다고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 품질이 떨어지거나 성분이 다른 게 들어간 건 아니니까. 자, 그럼 베트남의 약이 왜 싸고 성분의 차이가 없는지 알아봤으니 본격적으로 구입해볼까? 첫 번째는 내가 콜록콜록 목이 아프다, 감기기가 있는 것 같다, 그럴 때 필요한 약들이야. 대표적으로 스트렙실과 프로스판이 있어. 스트렙실은 캔디 타입이라 먹기도 쉬워. 캔디형이라 먹기는 좋지만 의약품이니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그리고 프로스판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천연 성분의 약으로 시럽 형태라 먹기 편할 거야. 가격은 스트렙실은 24정 한 박스가 35,000동, 한국 돈 2,000원 미만이고, 프로스판은 한 병에 8만 동, 한국 돈 4,000원 정도에. 추가적으론 데콜겐, 파라세타몰 등 이런 약들이 더 있어. 두 번째는 아동, 어린이들이 먹을 수 있는 약들이야. 보통 다 준비해서 오겠지만 혹시라도 못 가져왔거나 급하게 필요할 경우 대비해서라도 알려줄게. 대표적으로 타이레놀과 아투신이 있어. 타이레놀은 전반적인 감기에 좋아. 콧물이나 기침, 인후염에 대표적으로 효과적인 의약품이야. 베트남의 대표적인 아동 감기약인 아투신은 덱스트로메토르판이 주성분으로 알약형과 시럽형이 있어. 각 가격은 타이레놀은 60ml 40만 동 약 2만원 정도 하고, 아투신은 대략 한 병에 10만 동, 한국 돈 5천원 정도 하니 알아두길 바랄게. 추가로 아이들 위한 약들로는 이런 것들도 있으니 참고하길 바랄게. 세 번째는 연고 타입들의 피부용 의약품들이야. 흉터 자국이나 화상 치료에 필요한 것들이지. 대표적으론 흉터 자국에는 더마틱스, 화상 및 발진에는 비판텐과 비아핀을 추천할게. 특히 비판텐은 아이들도 사용 가능하니까 참고해. 가격은 더마틱스는 20만 동 선으로 우리나라 돈 10,000원 정도이고, 비판텐은 6만 동 약 3,000원, 비아핀은 11만 동으로 6,500원 하니까 참고하길 바랄게. 추가적으로 연고 타입의 다양한 상품들은 여드름의 디페린, 무좀에 좋은 라미실 등이 있어. 네 번째는 근육통과 지끈지끈 두통에 필요한 약들이야. 파스와 진통제들이지. 어르신들에게 정말 좋은 템들이 있으니 잘 알아두면 좋겠어. 대표적으로 샤론파스와 볼타렌 연고가 있어. 샤론파스는 베트남 와서 꼭 사야 하는 의약품, 세 손가락 안에 들어. 일본에서 국민템이자 여행 선물로 인기가 좋은데 베트남은 가격이 엄청 싸거든. 일본에 비해 절반 정도 가격으로 40개 6만 동, 약 3,000원이니까 강추할게. 그리고 볼타렌 진통연고도 추천할게. 볼타렌 진통연고는 싸고 효과가 정말 좋아. 그래서인지 조금 구하기가 어려워. 혹시 보인다면 꼭 사두길 바랄게. 가격은 7만 동으로 약 3,500원 정도 해. 추가적으론 이런 의약품들이 더 있으니 참고하길 바랄게.
다섯 번째는 센스 있는 선물 중에 하나인 건강보조제들이야. 대표적인 세 가지 추천 식품 알려줄게. 처음으로 아티소 앰플. 우리 여행지인 나트랑 옆에 달랏에서 특화작물인 아티초크는 간기능 향상에 정말 좋대. 피로회복이나 콜레스테롤 안정화, 간기능 회복에 도움이 되는 보조제야. 가격은 85,000동 정도로 한국 돈으로 대략 4,000원에서 5,000원 정도해. 그 다음 비나가. 혹시 천국의 과일이라 불리우는 목별을 알고 있어? 이쁘게 생긴 이 과일은 박과의 과일이래. 비나가는 이 목별에서 나온 추출물로 만든 눈 영양제야. 컴퓨터나 스마트폰을 많이 보는 우리 한국인들에게 정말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 가격은 85,000동에서 90,000동으로 한국 돈 약 4,000원에서 5,000원 정도해. 마지막 베로카는 발포 비타민 하면 생각나는 제품이야. 가격은 7만 동에서 7만 5천 동 정도로 한국 돈으로 대략 3,500원에서 4,000원 정도이지. 대략 절반 가격이니까 꼭 사길 추천할게. 마지막 여섯 번째는 나머지 기타 의약품들이야. 대표적인 아이템 두 가지 추천해줄게. 처음으론 소펠 모기기피제. 모기기피제는 베트남 여행 시 필요한 아이템 중 하나일 거야. 가격은 25,000동으로 한국 돈 1,000원 정도 하니깐 여행 때 사서 써보고 더 구입해봐도 좋을 것 같아. 다음으론 개비스콘이야. 개비스콘은 거의 다 알 거야. 이 캐릭터와 함께 생각나는 위장약이지. 가격은 24개입 18만 동으로 한국 돈 약 9,000원. 한국에 비해 싸니깐 꼭 사길 추천할게. 추가적으론 소화제는 베트남 대표 소화제 엔테로케미나를, 모기 물릴 때는 레모스를 추천할게. 귀국 선물로도 좋고 집에 두고 쓰기도 좋은 이렇게나 많은 의약품들. 베트남 나트랑 여행을 왔다면 안 써볼 순 없겠지? 나트랑에 온다면 약국도 베나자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조금 더 똑소리나게 많은 의약품을 보고 싶다면 베나자 마크가 있는 약국을 찾아보길 바랄게. 베나자 로고가 있는 약국에 간다면 제휴업체이니 더 싸고 알차게 구입할 수 있을 거야. 약국 제휴업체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는 더보기란에 올려둘게. 그래도 너무 싸다고 막 사용하는 오남용은 항상 조심하고 필요한 약을 필요한 만큼 사길 바랄게. 그러면 즐겁고 알찬 쇼핑이 있는 베트남 자유여행 되길 바랄게.